안녕하십니까? 우신고등학교 일 학년 국어 멘토이자 일 학년 구 반 학급 멘토인 최지호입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일 강이니까 그 오티 때 말씀드렸듯이 월명사의 제망매가를 한번 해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해독이 맞나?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재 정리 보고, 작품 해제 보고, 제재 구조까지 본 다음에 본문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갈래는 여기서 모르는 단어가 나오시더라도 그 조금 기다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은 어차피 나중에 전부 다 설명을 드릴 내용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런 게 있구나 생각해 주시고, 그 다음에 본문 해석하고 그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십구채 향가 어색하시죠? 이 아래에 다 준비해놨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들어주세요. 갈래는 십구채 향가라는 갈래입니다. 성격은 서정적이고요. 서정적이라는 게 뭐죠? 정서적이다. 정서를 노래한다. 그리고 애상적이고요. 슬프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제일 쉽죠. 추모적이다. 누군가를 기억하는 그런 뭐지 사별한 사람을 기억한다? 라고 보시는 게 쉽겠죠. 비유적이다. 비유적인 표현이 많이 나온다 라고 생각하고요. 불교적이다. 불교적이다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올려야 될 게 내세랑 그리고 뭐시기냐. 아, 윤회사상. 아, 기억이 안 나. 윤회사상이 생각보다 머릿속에 바로바로 안 떠오르는 단어 같네요. 제재는 누이의 요절이다. 그리고 주제는 이 요절한 누이에 대해서 그 누이를 기억하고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슬픔을 느낄 건데 이 슬픔을 극복하기 위한 의지가 드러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징. 특징은 시적 현상을 자연 현상에 비유하여 형상화를 했다. 이게 뭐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사실. 시적 현상을 자연 현상에 비유했다. 초록색으로 형광펜을 칠했는데 제가 본문을 분석할 때 그 관련되는 해당하는 부분에 똑같은 색깔을 칠하겠습니다. 십구채 향가의 정제된 형식미와 서정성이 드러난다. 그 십구채 향가가 가지고 있는 형식이 드러나고요. 그리고 고도의 정서를 노래하는 부분이 나온다. 이거는 시 전반적으로 드러난 내용이기 때문에 딱히 뭐 시를 살펴보면서 체크할 내용은 없을 것 같으니 형광펜 칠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불교적인 내세사상과 윤회사상이 드러난다. 사별의 슬픔을 종교적으로 승화시킨다. 이 부분 역시 제가 같은 색깔의 형광펜으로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느껴지는 숭고미와 비장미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작품 해제 보겠습니다. 작품 해제. 죽은 누이를 추모하며 지은 십구 채의 향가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뽑아가야 할 정보는 이거. 혈육의 죽음을 자연현상에 빗대 형상화하고 슬픔을 종교적으로 승화한다. 여기서는 혈육의 죽음을 자연현상에 빗대, 이거랑 슬픔을 종교적으로 승화한다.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죠. 제재구조. 향가는 십구 채 향가는 기서결의 삼 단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에서 사 행이 기를 나타내는 부분이고요. 오에서 팔 행은 서를 나타내는 부분이고요. 구에서 십 행은 결을 나타내는 부분입니다. 기에서는 누이의 요절의 안타까움을 노래하고 있고요. 아, 노래하는 게 아니라 말하고 있고요. 오에서 팔 행은 현실, 인생 무상감을 드러내고 있고요. 그리고 결에서는 종교적인 믿음으로 슬픔을 극복하는 내용이 드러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아까 특징에 체크했던 그 색깔 있는 형광펜 관련 있는 부분부터 체크를 할게요. 시적 현상을 자연현상에 비유하는 부분은 서에 있는 모든 거를 전부 다 체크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이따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불교적 내세사상과 윤회사상은 결을 전부 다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본문을 해독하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생사길은 여기에 있다. 생사길, 죽음과 삶의 경계는 여기에 있다. 여기는 이승이죠. 지금 화자가 있는 공간. 즉, 화자가 있는 공간 여기에 죽음과 삶의 경계가 있다. 그러면 이 경계는 멀지 않다. 여기 있음에 머뭇거린다. 왜 머뭇거릴까요? 일 번 누이에 대한 안타까움을 말하고 있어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누이의, 누이가 너무 아까, 안타까워. 그래서 막 머뭇거리게 돼. 누이 안타까워.
그리고 이 번 누이가 죽었어. 죽음과 삶의 경계가 코앞에 있어. 죽음이 무서워. 두려움. 이래서 머뭇거리게 돼. 이렇게 두 가지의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는 간다는 말도 못다 이루고 어찌 갑니까? 라고 하는데 간다는 얘기는 죽었다는 얘기죠. 이 가는 사람은 누굴까? 가는 사람은 누이죠. 그러면은 간다고 말하는 사람도 누이여야 하겠죠. 나는 간다고 말하는 이 사람은 누이입니다. 나는 간다고 뭐 이게 무슨 말이냐? 즉 작별 인사를 못다 이루었다. 너무 갑자기 요절했다. 마음의 준비 시간이 없었다. 왜 이래 갑자기. 못다 이루고 어찌 갑니까? 하면서 영탄적 어조로 한탄을 하고 있죠. 안타까움을 드러내고 있어요. 자, 기의 내용. 그럼 여기서 나타나는 기의 내용은 누이의 요절이 너무 안타깝다. 기가 끝났습니다. 그 다음 서로 넘어가겠습니다. 서에서는 완전 비유적인 내용이 싹 다 나와요. 누이의 죽음을 자연의 섭리에 빗대어 시각적으로 표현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어느 가을 이른 바람이라고 했습니다. 이른 바람에 의해 이에 저에 떨어질 잎이라고 했습니다. 떨어진 잎이라는 것은 우리 누이를 상징할 수 있겠죠. 요 잎은 누이를 상징하고요. 떨어진다는 거는 하강적 시어를 통해서 부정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럼 이 잎은 왜 떨어질까요? 가을에 이른 바람이 불었기 때문에 떨어지죠. 그럼 이 이른 바람은 부정적으로 쓰여서 이 이른 바람이 나타내는 게 두 가지가 있겠죠. 나타내는 의미가 첫 번째로는 요절을 나타낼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사망 이유를 나타낼 수도 있겠네요. 자, 어, 그리고 이건 중요하진 않은데 그냥 쓰고 가겠습니다. 한 가지에 나고도 가는 곳을 모르온저. 한 가지에 났다라는 것은 부모가 같다. 그러면은 그 뭐냐, 남매지간이다라는 걸 드러낼 수 있겠네요. 자매일 수도 있나? 그 누구냐, 이 월명사라는 분이 누군지 제가 모르기 때문에 그냥 남매 자매 둘 다 적겠습니다. 이렇게 한 부모에게서 났는데도 죽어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온저라고 합니다. 어디로 갔는지, 죽어서 어디로 가는지 알 길이 없어. 이래서 뭘 느낀다? 안타까움과 삶의 무상감을 느낀다. 되게 이게 참 내용은 슬픈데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표현하는 게. 그리고 이제 아주 중요한 부분 나왔습니다. 아, 아. 이 부분이 감탄사요. 감탄사 기억해 두시면 돼요. 결 부분을 우리가 낙구라고 하거든요. 똑같은 말이에요. 낙구의 첫머리에는 감탄사가 쓰입니다. 아, 아, 미타찰이라는 종교적인 공간에서 만날 나. 이 나가 누굴까? 도를 닦아 기다리겠다. 너를 다시 만날 걸 기다리기 위해서 내가 도를 닦고 기다릴 거야. 도를 닦는 주체겠죠? 즉 화자겠습니다. 여기 제가 잠깐만 빨간색으로 칠할게요. 여기 화자가 누구를 가리키는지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서 이 아가 하는 역할이 뭐야 이거? 시상 전환이거든요. 근데 사실 낙구에 쓰이는 감탄사는 시상을 집약시킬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미타찰은 불교에서의 천국입니다. 종교적인 색채죠. 종교적인 공간에서 너를 만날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도를 닦으면서 구도자적 자세, 도를 탐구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구도자적 자세를 통해서 어, <coughs> 번민이라고 하면 되나? 번민을 극복한다. 고 볼 수 있고, 추가적으로 슬픔을 극복한다. 안타까움을 극복한다. 전부 다 맞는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본문에 대한 분석은 끝나게 됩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서랑 낙구 부분, 결 부분이겠죠. 자, 용어풀이 이거는 간단하게 보시면 돼요. 미타찰 하면은 불교식 천국이라고 바로 기억하셔도 되고, 아미타불이 사는 지극히 안락하고 자유로운 세상입니다. 향가라는 갈래를 이제 알아볼까요? 우리가 지금 본 게 십구 채 향가예요. 근데 향가는 사실 사구체도 있고요, 팔구체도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봤던 십구 채도 있습니다. 이거는 노란색으로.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건 이 십구 채예요. 이 십구 채 향가는 산회가라고도 불립니다. 십구 채 향가는 <coughs> 향가가 발전하는 과정에서 마지막으로 발전된 그게 십구 채예요. 십구 채라는 거는 열 줄짜리 향가라는 뜻으로 기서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향가가 발전을 했는데 마지막에 발전을 했으면 당연히 가장 안정되고 정제된 형태겠죠. 그리고 기서결, 기서 낙구의 형식으로 삼 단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낙구에는 감탄사가 들어갑니다. 이 감탄사의 역할은 방금 말씀드렸듯이 시상을 전환하거나 시상을 집약해서 주제를 드러낸다. 그리고 이러한 삼 단 구조의 형태는 시조문학에 영향을 주었을 것이다 라고 하고, 향가의 특징인 향찰 표기는 중국의 한자를 우리가 자주적으로 빌려 표기하겠다 라는 거를 의미하죠. 자, 그리고 소리를 빌리는 음차 표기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향차를 표기하는 방식이에요. 음차 표기는 소리를 빌린다. 그리고 의미를 빌린다, 뜻을 빌린다 하면 훈차 표기입니다. 예시를 들으면 생사길은이라는 시구가 있어요. 여기서 생은 날생자, 사는 죽을 사자, 로는 길로자, 그리고 은은 숨길 은자입니다. 여기서 이 은의 역할은요, 시구를 보셨을 때 조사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보실까요? 여기거든요. 일행.
보시면은 조사의 역할을 하고 있죠. 여기 은. 여기 조사의 역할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숨길 은자입니다. 전혀 의미관계가 성립하지 않죠. 그럼 여기서 이 친구는 훈차를 했을까요? 음차를 했을까요? 당연히 음을 베낀 음차를 했다고 보실 수 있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의미를 베낀 훈차 표기를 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향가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날생자 한번, 아, 날생 너무 쉽고 요거 숨기는 자를 한번 제가 따라 써볼게요. 닮았나요? 어우, 전혀 다르게 생겼네. 너무 어렵죠? 한자 너무 어렵습니다. 평민들은 절대 배우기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당시의 승려나 화랑 같은 귀족층들이 향유를 했다. 승려가 향유를 했다? 그러면 불교적인 색채를 띄었을 수밖에 없겠네. 제망매가 해석이 끝났습니다. 기본 문제 세 문항을 풀어볼게요. 자습서 수준, 되게 쉬운 문제로만 구성을 했고 전부 제가 직접 출제했습니다. 뭐 세 문제밖에 안 돼서 뭐 출제를 제가 다 했다고 말하기도 좀 그렇네요. 이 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옳지 않은 것은 체크 무조건 하고, 저 이거 체크해도 틀리더라고요. 혈육의 죽음을 자연현상에 빗댄다. 어디에 드러나는지 기서결로 표현하겠습니다. 서에 드러난 부분이죠. 화자는 누이의 죽음으로 인해 삶의 무상감을 겪는다. 여기도 서입니다. 이른 나이에 사망한 누이에 대한 안타까움이 드러난다. 기서에 드러나죠. 죽음 앞에서 무력, 아 이거 사 번 패스하고 오 번부터 볼게요. 종교적 믿음을 통해 사별의 슬픔을 극복하고자 한다. 여기는 낙구 부분에 나오죠. 자, 여기 보겠습니다. <coughs> 죽음 앞에서 무력한 화자의 절망, 직설적으로 표현. 자, 이게 어디 나왔는지 볼까요? 안 나와 있죠. 얘랑 반대되는 내용은 어디 있는지 볼까요? 지금 색칠하는 거는 반대되는 내용입니다. 핑크 색깔의 반대되는 내용. 죽음 앞에서 무력한 화자의 모습의 반대. 이 죽음을 극복하고자 하는 의도. 네, 첫 번째 반대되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 직설적으로 표현한다의 반대되는 부분.
여기에 있겠죠. 완전 그냥 싹 다 백 퍼센트 반대 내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겠네요. 다음, 문맥상 A와 B가 가리키는 대상으로 옳은 것은 A가 무엇일까요? A는 <coughs> 기에 나오는 나입니다. 나는 간다 라는 말도 못하고 어찌 갑니까? 라고 하, 하는데 어, 뭐야, 왜 갑자기 펜이 사라졌어? 어찌 갑니까? 라고 했을 때 이 갑니까의 주체는 누이입니다. 가다가 죽는다는 뜻이니까 이 누이가 그러면 가면서 작별 인사를 했어요, 못했어요? 못다 잃었대요. 누이가 못다 잃은 게 무엇이죠? 나는 간다입니다. 나는 간다의 나가 그러면은 이렇게 쭉쭉쭉쭉 타고 왔을 때 누이일 거고요. 여기에 이거는 도를 닦아 기다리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인물이 화자입니다. 왜냐면은 미타찰에서 만날 나를 기다리는 거죠. 나를 기다리는 거는 우리 이제 목숨이 붙어있는 사람만 할 수 있겠지. 어, 뭐라 해야 되지? 그 저승 말고 이승. 이승의 인물. 여기서 드러나는 이승의 인물은 월명사 화자씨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말을 하는, 도를 닦는 주체는 화자이다. 이 화자가 미타찰에서 만날 순간을 기다리고 있죠. 미타찰에서 누구와 만나? 누이랑 만나. 누이랑 만나는 사람은 누구야? 나예요. B는 화자겠네요. 그래서 A는 누이, B는 화자 찾을까요? 오 번이네요. A는 누이, B는 화자. 여기서 헷갈리는 거 주의할 거 체크를 할게요. 아미타불이라는 사람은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화자의 중마고 나오지도 않았고요. 부모도 안 나왔어요. 얘네 주의하시고 스승도 나온 적이 없습니다. 특히 이 아미타불은 속기 되게 좋은 그 친구죠. 네, 아 친구라고 하면 좀 그렇나? 성인이죠. 네, 친구라고 하긴 조금 그렇고 그냥 성인이라고 할게요. 아미타불은 미타찰을 관장하는 사람이지 여기서 드러난 적이 한 번도 없는 성인입니다. 해서 답은 오 번이고요. 삼 번.
밑줄 친 보기에서 밑줄 아니 보기에 밑줄 친 이것에 해당하는 표현. 십구 째 향가. <coughs> 낙구에 뭐를 뒀죠? 낙구에 감탄사를 두었다. 해서 앞서 전개해온 시상을 집약하거나 전환한다. 그러면은 우리는 뭐만 찾으면 되죠? 뭐만 찾으면 돼요? 그냥 솔직히 여기 있는 거 그대로 찾으면 되긴 하는데 여기 본문으로 넘어갈 필요도 없어요. 낙구에 감탄사만 찾으면 돼요. 사 번 끝. 이렇게 하면 답은 사 번, 오 번, 사 번으로 생기초 문제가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강으로 넘어가셔서 그 뭐냐 십 년을 경영하여를 들으시면 딱 좋겠죠. 강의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일 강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